김보영 작가님 작품 읽고요. 이어서 정보라 작가님 작품 읽겠습니다. 봄으로 가는 문. 문은 내 앞에서 스르르 닫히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뒤따라가지 않은 것이 두려워서는 아니었다. 이 나이에 두려울 것이 또 뭐가 있겠나. 너머에 마련된 내 인생을 믿지 못해서도 아니고 이곳에 남은 것들에 미련이 있거나 아까워서도 아니었다. 어쩌면 저것이 조금 더 일찍 나타났다면 나는 아무 미련 없이 건너갔을 것이다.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재지도 않고 내게 익숙한 세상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이유만으로, 살아온 날만으로도 서럽고 내게 익숙한 모든 것이 다 싫고 밉고 갑갑하던 날에는 그저 건너갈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갔으리라. 옷을 벗어 던지듯이 훌훌 내려놓고 내 생명을 다 걸고 갔으리라. 어린 날에는 내 아픔이 다 밖에서 온 줄 알았다. 내가 본래 가진 것은 다 좋고 빛나는 것뿐이고 내게 있는 어둠은 다 세상이 주었다 믿었다. 하지만 어쩌면 슬픔은 처음부터 내 생명에 깃들어 있었으리라. 어떤 사람은 그렇게 심장에 가시를 박고 태어나는 모양이다. 아리고 쓰라리고 서러운 것이 애초에 내 영혼에 깃들어 있었고 단지 너처럼 좋은 인연이 있어 보듬고 달래주었을 뿐이더라. 내가 그 문에 들어섰을 때 기억이 다 났다. 어린 날 내가 너와 함께 이 세상으로 건너왔다. 내게 딱 맞는 세상을 뒤로하고 내가 원래 잘 끼워져 있던 곳을 박차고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아도 부대끼거나 거스르지 않는 세상을 내버리고 그저 낯선 곳이라는 이유만으로, 내게 익숙치 않은 곳이라는 이유만으로 호기심과 흥분으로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새처럼 날아 이곳에 왔다. 그러니 나는 여기 머물고자 한다. 이곳이 내 세상이니, 이 낯섦이 내가 원한 것이니, 이 삐걱거림이 내 갈망이었으니, 저 너머에 내가 바란 것이 바로 내 이 삶이니.